Little one. Practice hard and have some fun. So off I flew, I couldn't wait, across the grass onto the gate. You kept the hole in the gate, the naughty nugget. How could he? I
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지금 apple crumble을 만들고 있습니다. 라클란은 텐트 안에서 시아랑 책 읽고 있어요.
<laughs> 아, 이뻐. 왜 아파, 시아야. 아프지 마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해가지고 신발을 샀거든요. 그래서 city 가서 찾아와야 돼서 지금 나왔어요. 오, 피부. <laughs> 지금 선, 선크림만 바르고 나왔어요. <laughs> 시아. 우린 저기로 신발 좀 크게 샀습니다. 이쁘죠? <laughs> 거기 사람 있어? 아저씨 귀에 뭐 듣고 있네? <laughs> 시아 신발 신었어요. <laughs> Oopsie oopsie oopsie. 이제 시아랑 저는 점심을 먹고 집으로 갈 겁니다. 지금 시아는 자고 있고요. 저는 집에 다 와갑니다. 진짜 덥다. 응. <laughs> 여기서 digging digging 하고 있지, 시아? Digging digging. <laughs> Digging digging. 지금은 집에 와서 시아 저녁 만들고 있어요. 아, 갑자기 오늘 오후부터 속이 안 좋은데 왜 그럴까요? 오늘 메뉴는 리조또입니다. 소고기, 야채 리조또. 시아는 여기서 어슬렁거리죠? 시아 사과 먹어? 엄마. 엄마, 엄마 가져갈게, 줘. 껍데기야.
<laughs> 엄마 뽀뽀해주세요. 시아, 엄마 뽀뽀해주세요. 엄마 뽀뽀. 음. 아, 그렇게 하지 말고 시아 먹는 거예요. 아이고, 잘하네. 박수, 박수! 잘 먹는다, 박수, 박수! 시아 신발 언박싱. 이제 그거 신을 수 있겠다. 아빠가 사줬지? <laughs> 이거 시아 한국 갔을 때 샀던 건데 지금 예쁘게 잘 맞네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그지꼴로 있지만 시아는 아주 공주님이에요. <laughs> 시아 여기 머리 꿍했지 아까. 음. 아, 예쁘다. 거기서 꿍해서 엄마가 이놈 했지? 어, 꿍. 시아 와, 와 울었지? 지금 책 빌린 거 반납하러 가요. 시아가 삐 눌렀지? <laughs> 삐. Oopsie. 랄랄랄라. 안녕하세요. 또 주먹 쥐어봐. 주먹. <laughs> 아빠랑 똑같은 옷 입었네. 저는 없어서 안 입었어요.
You could use mine.
Yours was too big for me. 저는 어제 언니가 한인 베이커리 샵 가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빵 사서 이거 먹으려고요.
Whoa.
짱 맛있다. 여기 안에 크림도 있어요. 쫀득쫀득.
버닝스에 왔어요. 이제 문을 사야 됩니다. 현관문을 사러 왔어요.
자기야, 그거 있어.
뭐야?
또
공짜로 팝콘도 주네요.
우리 옆에. 우리 옆에.
망고, 망고, 시아야,
Yeah.
스키니. 이거 사자. 옥수수, 옥수수, 바나나.
Brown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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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wnie. <laughs> So yeah. Do you need decaf?
Yeah, cause you drink it too.
I just drink it.
시아야, 시아 십칠 개월 축하해. 깡충 깡충 깡충. 저는 시아 소고기 패티 준비하고 있고, 시아는 여기서 chia seed 갖고 놀고 있어요. 아, 근데 양파 눈 너무 맵다.
눈물이 막 나네. 이제 버섯. 어우, 눈물 나. 저는 보통 소고기 패티 만들 때 양파랑 버섯, 애호박, 그리고 당근은 시간 있을 때 넣고요. 그리고 다진 마늘, 소금 조금, 후추 조금 이렇게 넣어줍니다. 어, 눈물 나. Chia seed네, 시아야. Seed 해봐. 어, chia seed. 어, chia seed. 소고기 한 오백 그램 해놓으면요, 한 달은 먹거든요, 시아가. 이제 여기에 밀가루 좀 넣어주면 돼요. 얼음, 얼음, 아이 차가워. 뭐 하는 거야? 어메 어메.